삼성전자 저희가 그동안 진짜 얘기 많이 나눈 그런 거의 매일 얘기 나누게 되는 종목인데 주가가 6만 전자를 회복을 했습니다. 그동안 이제 반도체 비관론이 굉장히 팽배했었죠. 내년까지 안 좋다 이렇게 비관론이 있었는데 이게 좀 너무 과도했다 이런 분석도 나오고 있고요. 대만 증시도 계속 오르고 있는 게 TSMC 이제 실적이 좋다 이런 얘기 때문인데 TSMC의 호실적도 삼성전자 주가를 끌어올리는데 조금 영향을 줬습니다. 삼성전자 많은 분들이 지금 벌써 되게 좋아하고 계세요. 하지만 황 대표님 의견은 어떠실까요?
네. 여기 이제 제가 네이버에 나온 뉴스를 한번 보여드리는데 지금 6만 전자 지킬까? 그래서 이번 주가 터닝 포인트다. 목표 주가 7만 원 대세예요. 이게 왜 그러냐면 그동안은 8만 원 정도를 목표 주가로 증권사마다 제시를 했는데 이제는 7만 원으로 제시했는데 여기 보면 목표가 설정 현황 보이시죠?
네.
각 증권사들 삼성증권이 9만 원부터 시작해서 키움에 7만 3천 원까지 다양하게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6만 전자를 이제 5만 전자에서 6만 전자로 회복했다. 그래서 지금 너도나도 인증샷 같은 게 올라오고 봐라 나는 줍줍했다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지금 올해 구조를 팔아 제꼈어요.
네.
근데 제가 이제 한 가지 좀 희망적인 걸 보여드린다고 하면 7월 1일부터 이제 지난 금요일까지의 외국인과 기관의 누적 순매수가 나왔는데 그동안 한국에서 21조 정도를 순매도 했다고 했잖아요.
네.
그런데 보면 7월 한 달간은 외국인들이 순매수를 했습니다. 코스피 쪽에서 4,930억. 그 다음에 개인들은 뭐 그러니까 3,400, 741억을 순매수했는데 기관이 이때 1조가 넘게 순매도를 했어요.
네.
근데 4,930억을 순매수한 중에 전기전자 업종에서 5,474억을 샀다는 거죠, 외국인들이. 그러니까 그 얘기는 뭐냐면 삼성전자 하이닉스를 샀다는 얘기죠.
네.
예, 그래서 여기 보면 이제 이런 게 나타났고요. 반면에 코스닥에서 보면 7월 1일부터 지난 금요일까지 외국인들은 3,730억을 순매도한 걸로 나타났고 기관들도 1,482억을 순매도한 걸로 나타나면서 개인들이 다 산 거죠.
네.
그런데 역시 외국인들이 그래도 순매수한 쪽은 IT 소프트웨어, 그 다음에 일반 전기전자, IT 부품 쪽이어서 역시 외국인들의 매수는 IT 쪽으로, 반도체 쪽으로 집중하고 있다.
네.
그래서 이게 바로 삼성전자 아니냐 이렇게 보고 있는 거죠.
네.
그래서 너도나도 이제 바닥 찍었다.
터닝 하나, 이렇게.
네, 그래서 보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보면 이달에 순매수로 전환했다는 게 바로 이런 걸 얘기하는 겁니다.
네.
그래서 이제 집중적으로 매수한 게 반도체 업종, IT 대형주들이다라는 거고요. 그래서 여기 보면 하반기에 이제 반도체 업황이 개선된다, 추가 상승 여력이 충분하다라는 얘기가 나오는데 지금 보면은 역시 그런가 좀 더 확인이 필요하다 생각이 돼요. 저도 빨리 이렇게 되는 게 좋겠죠. 그런데 전고점 93,000원 넘는 목표 주가는 없다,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하여튼 근데 지금 우리가 현실을 한번 보시면 지금 삼성전자의 현실은 이렇습니다.
네.
지금 보면 경기 침체에 흔들리는 반도체 시장, 삼성과 SK, 그러니까 삼성전자와 하이닉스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구매 수요가 줄어들자마자 스마트폰, PC 출하량이 급감하고 있다. 그러니까 재고가 쌓이고 있거든요.
네.
그래서 설비 투자 축소가 불가피하다라는 얘기가 나와요. 설비 투자 축소라는 건 생산 위축하고도 바로 직결이 되는 문제고요. 예, 그래서 여기 HPC, AI 전장에 쓰이는 고부가 제품 개발에 주력한다는 얘기거든요.
그렇죠. 네. 네.
그래서 이제 그런 얘기가 나오고 있고, 그래서 설비 투자 줄인다는 얘기가 나오면 이거는 바로 경기 침체하고 연관이 되기 때문에 제가 이제 이 기술적인 분석 쪽으로 한번 들어가 보면요.
네.
예, 삼성전자가 그러면 외국인과 기관의 쌍끌이 매수가 나왔느냐?
네. 외국인은 사고 기관은 팔았네요.
그렇습니다. 근데 최근에 외국인들의 매수 강도가 심상치 않죠. 274만 주였는데 540만 주 두 배로 늘었고, 기관들은 팔기 시작하고 개인들도 팔고 있어요.
점점 늘어나요? 네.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바닥을 찍었거나 터닝할 수 있는 여력은 있는데 과연 목표 주가를 그렇게까지 갈 수 있을까 하는 거는 저는 아까 본 여러 가지 문제 때문에 그거는 좀 확인이 필요할 것 같아요.
네. 8만 원까지는 조금은 무리가 있어 보인다.
예, 문제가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삼성전자 차트를 한번 보시면, 자, 여기서 지금 이렇게 양봉을 하나 세웠어요.
네.
거래량도 증가하고 있고, 이게 바닥 신호일 가능성도 있죠, 분명히.
네.
그런데 지금 이제 이렇게 지금 돌아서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일봉 차트상으로요. 그러니까 주봉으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자, 여기에서 아래 꼬리가 달린 이제 양봉이 나왔어요.
네.
그러면서 근데 거래량은 아직 미치지 못하고 개인들이 반등시마다 조금 줄이는 움직임은 나타나고 있는데 아직 특별히, 그래서 지금 차트 모양상으로 보면 지금 증권사가 제시한 73,000원까지는 저는 어렵다고 보고요.
네.
많이 올라가면 67,000원 정도가 아닐까, 그렇게 보여져요.
네.
그러니까 왜 지금 다들 좋게 얘기하는데 재를 뿌리냐 그러시는 분들도 있고, 지난주에 올린 뭐 DB하이텍 영상 같은 경우에도 보면 댓글에다가 DB하이텍이 실적이 얼마인데 전망을 그렇게 하느냐라는 건데, 실적은 그렇지만 지금 주가는 52주 신저가를 경신하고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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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건 현실은 직시를 해야 되죠.
네. 네.
실적만 보고 갈 수는 없는 상황이고요. 그래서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 그런 분명히 실적과 관련돼서 2분기에 좋아지고 있고 3분기에도 이러한 흐름이 변하지 않을 거다라는 긍정적인 전망은 있지만, 좀 전에 말씀드린 여러 가지 이유, 경기 침체가 되면 생산을 줄이는데 장사 없어요. 그다음에 재고가 쌓이면 어쩔 수 없고요.
그렇죠. 네.
실적은 위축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요. 그래서 현실을 직시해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목표 주가를 낮춰 잡아야 된다.
네.
그래서 저는 사실은 오늘 삼성전자보다는 하이닉스를 좀 더 관심 있게 보고 싶었어요.
네. 그럴까요?
예, 그런데 지금 문제는 뭐냐면 이게 거래량이 급증해야 돼요. 바닥권의 강력한 매수 신호는 거래량 폭발이에요. 근데 삼성전자도 증가했고 하이닉스도 증가했지만 일봉 차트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지금 하이닉스 같은 경우에 거래량 증가와 상승폭이 전일 종가 대비해서 갭상승으로 시작했는데 윗꼬리 아랫꼬리가 없었다. 상당히 강한 모습이었다라는 거고요. 삼성전자도 뭐 거래량을 보면 소폭 증가했다라고 볼 수 있는데 하이닉스만큼 증가하지 않았고요. 적어도 이 정도 이상 증가되는 모습들이 2, 3일 연속 돼야 된다라는 거고요. 하이닉스를 보자면 지금 이런 자리에서 올라왔습니다. 그런데 지금 하이닉스를 수급적인 측면을 한번 보자 그러면 쌍끌이 매수가 나왔어요.
네.
그리고 거래량 쪽에서 보면 전일 거래량이 거의 2배 가까운 거래량이 실렸고 개인들이 대거 매도를 했습니다. 예, 그래서 차트 상으로만 본다고 하면 지금 여기서 올라올 때 그럼 하이닉스의 주봉 차트를 보면 여기서 올라올 때 지금 그 강도가 조금 더 세 보인다. 그래서 하이닉스 같은 경우는 11만 원에서 12만 원 정도까지 추가 상승 여력이 있어 보인다.
네.
이렇게 보고 있어요.
네.
그런데 그러니까 지금 시장 상황이 너무 안 좋고 시장 전망이 안 좋은 데다가 우리나라 지금 원달러 환율 이게 변수고요.
네.
그 다음에 무역수지 적자가 지금 계속 7월 달에도 이어지고 있다는 거, 이런 것들은 상당히 불안한 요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네, 현실을 직시하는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삼성전자 지금 6만 원 회복해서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는데 증권사 목표 주가로는 7만 원 이상 8만 원까지도 나오고 있지만 우리는 일단 6만 7천 원까지 황 대표님 좀 보신다 이렇게 얘기를 주셨어요. 반면에 하이닉스는 11만 원, 12만 원까지도 추가 상승이 가능해 보인다 이렇게 얘기해 주셨으니까 여러분들 투자에 참고되셨으면 좋겠고요.